여러분 안녕하세요. 82년생 서영진입니다. 요즘에 제 지인들이 제 유튜브 채널을 구독을 좀 하셨어요. 하셔서 좀 보고는 계신데 다들 하시는 말씀이 재미가 없대요. 지금 제가 주로 찍고 있는 게 혼술 먹방이라는 콘텐츠를 주로 올리고 있거든요. 엄마도 재미가 없대요. 굶어서라도. <laughs>
굶어서라도.
지금 정말 고민이 많아요. 그래도 어제 저녁이죠. 아는 선배가 갑자기 이제 술을 사준다라고 해서 이제 술을 마셨는데 그 형이랑 막 이런저런 얘기를 하다가 뭔가 새로운 돌파구를 찾아라. 그냥 저만의 어떤 정체성을 담는 채널을 만들던지 콘텐츠를 확실하게 잡고 가던지, 정말 다 맞는 말인 것 같아요. 한번 미친 척을 해보자. <laughs> 사실 이런 콘텐츠를 하려고 하면 제 자신이 그래서 예를 들어서 뿅? 이런 걸 하잖아요. 그럼 제가 창피해서 그 컷을 다 빼거든요. 그냥 뭐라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정말 미친 짓 한번 해보려고요. 미친 짓 한번 해보려고요. 이미 썸네일 보셨으면 아시겠지만 빗물에 머리 감아보기. 밖에 비가 좀 많이 와요. 준비를 하나도 안 했어요. 무슨 스크립트를 짠 것도 아니고 그냥 비가 오길래 좀 뭔가 특별한 게 없나 지금 바로 베란다로 나온 거예요. 머리 일단 샴푸질부터 먼저 한번 해볼게요.
This is Sparta!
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진짜 이거.
우산은 챙겨주도록 하고, 야 카메라야, 너 그러면 안 되고.
잠시만.
뭔 개소리야!
안돼, 안돼. 실패, 실패, 실패. 비가 안돼. 오. 어떻게 하죠? 오늘 컨텐츠는 실패입니다. <laughs> 여기서 얻은 교훈 하나. 아무 계획 없이 무작정 하는 컨텐츠는 실패를 한다. 여러분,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. 제가 유튜버를 처음 시작한 게 이제 첫 업로드죠. 업로드를 한 게 작년 12월 5일이었나? 6일이었나? 그때 이제 첫 영상을 올렸었고요. 그리고 그 뒤부터 한 일주일 뒤인가? 한 10일 뒤인가? 그때부터 이제 계속 한 2, 3일 단위로 영상을 올렸던 것 같아요. 처음에 첫 영상을 올리기 전까지는 거의 한 3개월? 3개월 정도 고민을 했었어요. 채널명은 뭘로 할지, 컨텐츠는 뭘로 할지 정말 많이 고민을 했었는데, 네이버 카페 중에 나는 유튜버다라는 카페로 정말 많이 들어가 봤었거든요. 근데 그 중에 제일 인상 깊었던 말 중에 이렇게 컨텐츠만 고민을 하다가, 물론 이제 컨텐츠가 제대로 하나 딱 꽂히는 게 있으면 그거 하는 게 제일 좋기는 한데, 이렇게 컨텐츠만 생각을 하다가 그를 시작도 못하고 포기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대요. 그래서 일단은 뭐라도 해서 한번 올려봐. 그러면 생각들이 좀 많이 바뀌고 자리가 잡혀간다. 이런 말씀들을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유튜브를 시작을 하다 보니까 그간 1개월 동안 정말 이제 느낀 것도 많았죠. 지금 제 채널에 대한 부족한 점, 앞으로 어떻게 개선을 해야 될지 라는 것도 조금 더 깊게 고민을 이제 해야 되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이 컨텐츠를 짜려고 하니까 이게 너무 어렵더라고요. 새로운 걸 시도를 해보려고 해도 이미 다른 분들이 다 하셨고, 그리고 똑같은 컨텐츠를 하더라도 정말 그거를 재미있게 표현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제가 찍게 되면 왜 저만큼의 재미 요소를 저는 못 뽑아낼까, 저 개인적으로 저한테 그런 질문도 많이 하게 돼요. 아무튼 뭐 하다 보니까 또 이야기가 이렇게 길어졌는데, 대한민국 모든 유튜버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. 모두가 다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는 좀 더 나아진 82년대 서영진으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